네, 찬송가 오백이 장, 구찬송가로는 이백오십구 장 찬송하겠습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네, 이 시간 교회와 사역과 일꾼을 위해서 또 한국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돌아오는 창립 기념주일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와 사랑이 임하도록 코로나 바이러스의 조속한 퇴치를 위해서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고 이 시간 함께 모인 우리 교우님들과 성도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이 새벽을 깨워주시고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교회와 사역과 일꾼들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동안 함께하여 주시고 언제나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 가운데 큰 부흥이 있게 하시고 또한 여러 가지 사역들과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일들을 해나갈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사역 가운데 변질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언제나 아버지 하나님 기쁨의 열매, 성령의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그러한 사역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돌아오는 창립, 창립 기념주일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내려주시고 또 많은 교우들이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경배할 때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많은 교우님들 그 가정 가운데 평안과 사랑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고통당하고 있는 많은 의료진들과 또한 많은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들 주님 회복케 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다시금 일어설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하루속히 건강을 되찾아 아버지 하나님 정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발벗고 나설 수 있는 아버지 한 사람 한 사람들 되게 도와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많은 크리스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두 분의 원로 목사님과 우리 담임 목사님 가운데 영적으로 아버지 육체적으로 강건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전하고 하나님 말씀 전할 때 많은 사람들의 심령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한 사람 한 사람들의 삶이 변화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와 민족의 복음통일, 평화통일을 위해서 기도하온데 아버지 하나님 하루속히 통일을 이룰 수 있도록 하여 주셔서 그러나 무엇보다 복음적으로 또 평화적으로 통일을 이룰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교역자들과 또 우리 재직들, 수많은 일꾼들 한 분 한 분을 지켜주시고 건강 허락하시고 그 가정 가운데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은혜가 풍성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삼백십오 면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이 새벽을 깨우신 우리 모든 교우님들과 그 가정 가운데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데이비드 잭맨이라는 주석가는 하나님이 인간을 자신의 형상대로 만들었는데 인간은 하나님을 자신의 형상대로 만들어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인간의 이기심과 잘못된 신앙심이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고 하나님을 진정한 하나님 되지 못하게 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에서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며 어둠과 악을 더 좋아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꼬집어서 비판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말씀에서도 팔 절 서두에 보시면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하나님께서는 어두움의 존재였던 우리를 빛으로 끌어주셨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우리에게는 과거에 익숙했던 그 어두움 속으로 다시 들어가려고 하는 속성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에게는 매 순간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빛을 택하든지 어두움을 택하든지 하는 결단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신앙에는 양다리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배를 타고 가려고 하는데 한쪽 다리는 강둑에 두고 다른 한쪽 다리만 배를 타고 갈 수 없듯이 우리는 빛과 어두움에 한쪽씩 다리를 걸치고 살아갈 수 없습니다. 빛과 어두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하죠.
계시록 삼 장 십오 절 말씀에서도 네가 차갑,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말씀합니다. 뜨뜻미지근한 신앙은 필요 없다는 거죠. 우리는 이제 어두움에 머물지 말고 빛으로 나와야 합니다. 빛이신 하나님을 본받아 우리들도 빛의 자녀들답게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시면 팔 절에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말씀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빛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는 건 어떤 걸 말하는 것일까? 빛의 자녀답게 산다는 게 무엇인가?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 보시면 우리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 속에 다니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곧 예수님을 따라 살면 어둠 속에 다니지 않고 빛으로 다니게 된다 말씀하는 겁니다. 바꾸어 말하면 빛의 자녀답게 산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 이것이 빛의 자녀다운 모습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삶, 예수님을 닮는 삶이란 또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 기독교 고전 중에 토마스 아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의 일 장에서는 빛의 자녀답게 사는 삶에 관해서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빛을 따르는 삶이란 다음과 같다. 진정으로 교화되기를 원하고 마음의 모든 무지에서 벗어나길 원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생활 방식을 본받아야 한다. 그리스도인에게 덕을 실천하는 삶이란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이다. 곧 썩어질 부, 명예, 육체적 욕망, 오래 살기만을 바라는 것, 현재의 삶만을 생각하는 것, 일시적인 것, 애착과 같은 이 모든 것에서 벗어나는 삶을 살아야 그리스도를 닮은 삶이라 말할 수 있다. 정리하면 빛의 자녀답게 사는 삶이란 예수님을 닮는 삶이고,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예수님의 생활 방식을 본받는 삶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이는 또한 주님과 사귀는 삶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육 절에서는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친하게 지내는 것과 사귀는 것은 엄연히 다르지요. 친하게 지내는 것과 사귀는 것이 허물 없이 지낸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사귄다고 말을 할 때 그것은 항상 같이 있고 싶은 마음이 수반됩니다.
남녀 간에도 사귀는 사람과는 항상 전화 통화를 하고 싶고 항상 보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사귀는 삶은 항상 같이 있고 싶고 항상 가까이 하는 삶을 말하는 건데요. 우리가 하나님과 사귄다고 말할 때 그것은 항상 하나님이 보고 싶고 항상 하나님과 같이 있고 싶고 항상 하나님과 가깝게 지내고 싶은 그런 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과 사귄다, 하나님과 가깝다고 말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가 있겠는가? 그것은 성경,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걸 의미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말씀이 하나님이십니다. 항상 이 말씀과 같이 있고 싶고 항상 말씀을 내 옆에 두고 싶은 그 마음을 갖는 것, 그러한 태도를 갖는 것이 하나님과 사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가 사랑하는 이 책, 성경을 항시 내 옆에 두고 수시로 성경을 펴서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필요하면 이 말씀을 외우기도 하고요. 그 말씀을 계속해서 마음에 되뇌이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과 사귀는 삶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입니다. 어떤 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말씀을 암송하는 것은 말씀을 외우는 게 아니라 말씀을 더욱 사랑하는 것이다. 여러분, 말씀을 단순히 외우는 차원을 넘어서 말씀을 더욱 사랑하려는 것, 이것이 하나님과 사귀는 삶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말씀합니다. 안개와 같이 어두운 우리네 삶을 빛과 같이 비춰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여 어둠 속을 헤매지 말고 빛의 자녀답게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 빛의 자녀답게 사는 삶, 그리스도를 닮는 삶이란 열매 맺는 삶을 의미합니다. 본문 구 절 말씀인데요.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열매라는 것은 그 나무가 땅 속에 깊이 뿌려, 뿌리박고 있을 때 자연스럽게 맺혀지는 걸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께 깊이 뿌리 내리고 살면 우리 삶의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열매는 절로 맺어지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삶이란 나의 죄를 깊이 깨닫고 회개하는 삶을 말하는데요. 하나님 앞에 숨김없이 우리 죄를 낱낱이 고하는 삶, 그것이 빛의 자녀다운 삶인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노량진의 교우 여러분, 주님 안에 거하십시오. 그래서 빛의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십시오. 그리하여 빛의 자녀들로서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시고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주님, 우리들도 이제 어둠에서 나와 빛의 자녀답게 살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 닮는 삶, 주님과 사귀는 삶을 살아감으로 우리 주님과 늘 동행하며 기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